현재 집값 부양 정책을 열심히 쓰고 있지만 그래도 집값이 올라갈 수 없는 상황이고, 그렇다고 또 집값을 올리는 정책을 주구장창 써서 진짜 올라가는 것도 문제고, 그렇다고 급격히 떨어지는 것도 문제고, 완전 진퇴양난인 상황이다. 그렇지만 결과는 정해져 있다. 현 정부에서는 규제 완화 정책을 들어가고 있습니다. 시작은 뭐였죠? 당선은 삼월에 됐지만 실제 대통령이 시작하는 시기, 그때부터 양도세 중과부터 폐지를 했죠. 그럼 양도세 중과를 폐지를 하게 되면은 상승론자들 혹은 본인들이 투자해놓고서 집값 잡는 정책 아니다, 정부 탓하는 인간들 하면서 매물이 더 많이 줄었다, 수요보다. 근데 실질적으로 이게 왜 수요보다 매물을 더 많이 줄이는 효과를 냈냐, 요거를 보면요, 처음엔 괜찮았는데 문제는 코로나 터지면서 무슨 일들이 벌어졌죠? 그 전까지는 집값 폭등하던 것을 상황에 따라서 조금씩 억제되고 있었는데 수요보다 매물이 더 줄어든 이유는요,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에 대해서 효과를 받는 사람들은 누구죠? 다주택자들인데, 코로나 이후를 생각해봅시다. 코로나 이후 다주택자들이 주택 비중을 엄청나게 늘렸느냐? 다주택자들이 엄청 더 집을 많이 샀다. 그런 상황으로 보긴 힘들죠. 다주택자들은 주로 어디서 나왔어요? 코로나 이후 바지사장, 빌라 이런 쪽에서 많이 나왔고, 실질적으로 아파트 같은 경우는 처분해서 똘똘한 채로 갈아탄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했었죠. 그러면 매물을 내는 효과가 있었는데 수요가 어떻게 억제가 되느냐? 이건 다주택자들만 수요 억제돼요. 일주택자들, 무주택자들 집 사는데 양도세 중과 때문에 집을 못 산다. 왜냐면 팔 때 양도세 중과를 받기 때문에. 이거 아니죠. 그런데 코로나 이후 수요가 어떤 수요들이 들어왔어요? 공포 수요들이 들어왔죠. 이공삼공, 엠지세대, 지금 아니면 평생 집 못 산다. 저금리로 인해서 그 영향을 넘어선 거지, 실질적으로 다주택자 중과 배제는요, 공급 부족 이야기를 할 때 다주택자의 수요를 억제하는 것이 맞다. 다만 코로나로 인해서 역대급 저금리를 겪었기 때문에, 그러면은 도구나 카우나 돈 빌릴 수 있죠. 이자 부담이 적으니까 일단 전세부터 올라가죠. 전세는 임대차법 때문이 아니라 저금리 때문에 올라갔죠. 그러니까 일단 전세부터 올라가고 이를 통해서 집값도 올리고, 그러니까 공포 수요를 유도하기엔 딱 좋았죠. 지금 아니면 평생 집 못 산다 라고 집 산 사람들이 이번에 크게 떨어져서 집을 팔게 되면 앞으로 진짜 평생 집 못 사는 상황이 생기게 된 거죠. 그 다음에 또 뭐 하고 있어요? 전세값 오 퍼센트 이내 인상한 임대인 실거주 이 년 인정. 즉 임대인에게 어떤 효과를 주겠다는 거예요? 실거주 효과를 주겠다는 거죠. 규제 완화가 언제 나왔느냐? 양도세에서 거주 요건을 없앤 규제 완화와 굉장히 비슷해요. 다주택자 양성하는 정책이다. 전세값이 잡히고 있는데 왜 내냐 저런 걸. 왜 혜택을 자꾸 주려고 하냐. 이런 것들이 투자 수익률을 높이게 되면, 그 다음에 특히 저런 정책들을 쓰면 어디가 안 떨어지느냐? 똘똘한 채. 왜냐?
실거주 이 년 인정은 누구한테 해주는 거예요? 무주택 갭투기한테 인정해주는 거죠. 일 주택 갭투기한테 인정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다주택이 다 영향을 받는 게 아니니까. 처분 순서를, 자, 양도세가 작은 것부터 처분해야지 좋죠. 양도세가 십억 나오고 오억 나오고 삼억 제 수익을 봤어요? 그러면 여기서 양도세 중과를 받으면 일억, 안 받으면 오천이에요. 근데 여기는 중과를 받으면 오억이고 안 받으면 이억이다. 그러면 얘부터 처분하고 얘를 나중에 처분하게 되면은 어떻게 돼요? 일억, 이억 해서 삼억 되는데 얘부터 처분하고 얘를 처분하게 되면 양도세가 오억 오천이 되죠. 그러니까 많이 오른 급등한 지역들을 최대한 늦게 팔아라. 그 지역들은 대부분 서울에 많이 몰려있고 똘똘한 채를 최대한 늦게 팔아라. 이런 정책이라는 게 맞죠. 그 다음에 투기과열지구 해제 말할 것도 없죠. 예전에 투기과열지구 해제해가지고 엄청나게 떴었죠. 노리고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그 효과는 지금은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때는 금리 인하기였고 지금은 인상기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뭐 재초환 완화 이런 것들. 규제는 두 번 풀었죠. 이런 식으로 지속적인 규제 완화는 무슨 정책이다? 집값 부양 정책이다. 그런데 집값 부양 정책을 썼는데도 불구하고 좋은 소리 못 들어요. 왜? 더 풀어라. 부족해. 더해. 아직 판이 안 바뀌었으니까. 아쉽다. 턱도 없다. 왜 자꾸 이런 이야기들이 나올까요? 더해줘. 지금 이런 이야기, 자, 전문가들, 어떤 사람들이 전문가예요? 언론에서 말하는 전문가들. 건설사 또는 이쪽에서 뭐 수수료를 받는다든가 강의료를 받는다든가 등등. 오프라인 강의해가지고 뭐 두당 천만 원 막 이렇게 받아먹는 인간들, 혹은 본인 거 파는 인간들, 이런 사람들이 대부분 관련이 됐으니까 당연히 집값은 올라야 된다고 이야기를 해요. 지금 상황에서도. 그러니까 풀어줘도 징징대요. 왜? 집값이 반전되지 않으니까. 그러면서 또 규제 지역도 열심히 해제해줘도 뭐라 그래요? 일기 신도시 규제 열심히 해제해줬죠. 지금 재초환도 해제해주고 그 전에 뭐도 해제해줬어요? 재건축에 대해서 규제를 계속 완화해주고 있죠. 분양가 상한제도 분양가 올려주고. 그런데 일기 신도시 특별법 왜 안 해주냐고 계속 징징대죠. 그러니까 저 말을 했던 게 독이 된 거죠. 일기 신도시를 특별 대우하겠다. 이게 좋은 방법이 아니죠. 그렇다고 그 말을 뱉어놓은 상황에서 특별 대우를 안 해준다. 그럼 왜 해준다 해놓고 왜 안 해줘? 이런 소리 듣는 거죠. 이번에 또 규제지역 해제했더니 김포, 의정부, 아우성, 세종, 김포 풀어줘요. 광명, 김포는 꼭 들어가 있어. 계속 좋은 소리 못 듣죠? 반대 여론도 생기고 있다. 그러니까 지금 완전히 진퇴양난이죠. 부양정책은 쓰는데 집값은 안 살아난다. 그런데 실질적으로는요, 방향을 한쪽으로 확실히 잡아야 돼요. 부양정책을 쓸 거다. 그러면요, 부양정책을 쓰면 됩니다. 대신에 그런 이야기를 하면 안 되죠. 부양정책을 쓰는 게 아니라 정상화를 시키려고 하는데 정상화를 시키기 위해서 규제를 완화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 안 되죠. 왜? 예전에 전문가들이 했던 말들이 다 구라였다는 게 드러나고 있으니까. 어때요? 투자 감세 정책, 감세, 특혜 계속 이런 이야기 하고 있죠. 그러니까 어느 쪽이든 좋은 소리는 못 듣고 있는 거다. 그러면 이럴 때 타개하는 방법은 뭐예요? 임진왜란이 왜 일어났을까요? 보면은 당시에 그 오다 노부나가라는 인간이 거의 통일해놓고 죽었는데 막판에 죽어가지고 도요토미 히데요시로 바뀌었죠. 근데 원래 이 사람이 짱이 아니었잖아. 그러면요, 짱 먹기 위해선 가장 좋은 방법은 뭐예요?
외국을 침략하는 거다. 왜냐면은 여기서 막 군벌들이 맞짱 한번 뜨자, 뭐 어쩔 건데, 막 나도 힘 센데 니 말 잘 안 들어. 그런데 여기 나가면은 짱이죠. 말 안 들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군법에 의해 처단. 그러니까 똘똘 뭉쳐서 권력을 집중시키고 쳐들어가기 위해서 한 거다. 실질적으로. 그럴 가능성이 높죠. 대부분 혼란스러운 나라가 통일이 됐을 때 강력한 지도자가 아니라 누군가 강력한 지도자가 통일하기 전에 혹은 왕권을 확립시키기 위해서 이 세나 삼 세들이 외국을 쳐들어가는 짓을 많이 한다. 그런 것처럼 뭘 만들면 돼요? 적을 만들어서 뭉치면 된다. 그러니까 다시 문재인 정부 탓을 시작하고 있죠. 최근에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이 나와요. 부동산 세금 때문에 폭등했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솔직히 그쪽에 부동산 세금을 완화함에 따라서 이득을 보는 사람들이지 실질적으로 부동산 세금 때문에 폭등했단 말은 다 거짓이다. 그래서 결과를 보면요, 부동산 규제가 발표되었을 때 효과가 나오긴 나와요. 다만 오래가지 못할 뿐이죠. 왜냐면은 전체적인 추세는 결국엔 뭘로 잡아요? 부동산에 들어올 수 있는 유동성이 많다. 수요가 많다. 결국엔 공급이 아니라 수요가 핵심이에요. 부동산을 투자하고 싶은 수요가 많다. 혹은 급하게 내 집 마련을 하고 싶은 공포 수요들이 많다. 이런 경우에는 수요가 늘어나면서 유동성이 흘러 들어오기 때문에 집값이 올라가는 거고, 반대로 그 사람들이 줄어들면 유동성이 안 들어오기 때문에 집값이 떨어지는 거죠. 이걸 가지고 규제를 해서 뭐 수요를 자극했다, 뭐 지금 아니면 안 된다, 그 이야기는요 언론들이 부추겨서 그런 거예요. 규제가 강화됐어요? 수익률이 떨어지죠. 그런데 왜 들어올까요? 규제가 강화됐어요. 수익률이 떨어지죠? 그럼 투자 수요들은 들어올 이유가 없어요. 다만 이 정책이 오래 가지 않는다. 그러니까 지금 사놨다가 나중에 집값 폭등시켜놓고 규제 완화할 때 팔아야지. 그리고 현금화 시켰다가 나중에 또 들어가야지. 이런 형국이기 때문에 그때 모으는 거죠. 그러니까 규제가 일관되지 않게 들어가서 문제인 거죠. 이 논리는 언제부터 시작이 되었냐? 언제부터 시작됐어요? 노무현 정부 때부터. 왜냐면은 그 전에 전두환 정부 때든 노태우 정부 때든 집값이 폭등하면 규제를 했어요. 그리고 규제가 효과를 받고. 그런데 노무현 정부 때랑 문재인 정부 때만 정치적 논리로 인해서 규제 때문에 집값이 오른다, 이 이야기를 하는 거다. 편을 드는 게 아니다. 기사를 보면 나와요. 노태우 정부 때 규제 가장 많이 한 정부는 노무현 정부나 문재인 정부 못지않게 노태우 정부가 가장 많이 했어요. 근데 노태우 정부 때 기사 나온 것들 봐봐라. 집값 잡는 데 도움을 준다고 그러지, 노태우 정부 때 이것 때문에 수요가 더해서 지금 아니면 안 된다는 심리가 해서 집값이 폭등한다, 이런 기사 나온 거 본 적 있나? 그러니까 정치가 아니라 정책으로 승부를 해야 되는데 그걸 정치적으로 이용해서 정책이 잘못됐고 정치를 하고 있다. 뭐 눈에 뭐만 보인다고 그런 식으로 계속 유도를 하고 있던 거죠. 그리고 그 프레임을 지금도 써먹고 있는 거고. 그러니까 계속 써먹다가 이제 안 되니까 또 써먹고 있는 거예요. 또.
그런데 잘 생각해보세요. 정책이 뭐예요? 불로소득 장려다. 그러면요, 근로소득보다 불로소득이 따져봤을 때 어느 쪽에 더 세금을 많이 물려야 돼요? 적어도 같든가 아니면 이런 형국으로 물려야 되죠, 세금을. 그런데 여기 보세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양도세 중과를 배제했다. 이거는 근로소득이랑 똑같이 물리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착한 임대인, 그래서 양도세 비과세를 해준다 라는 건 무슨 뜻이겠어요? 양도세 비과세의 의미가 뭐죠? 실거주를 하는 사람이 이 집을 팔고 집을 사야 돼요. 그런데 내가 오억에 샀다가 이 집이 팔억으로 했는데 양도세를 한 일억 오천 내요. 그래서 육억 오천으로 더 안 좋은 집으로 간다. 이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양도세 비과세가 있는데 거주하지도 않는 사람들한테 비과세를 해주는 이유, 이거는 근로소득보다 불로소득에 혜택을 더 주겠다는 이야기죠. 이게 어떻게 정상적인 정책이냐? 이걸 환호하는 정책이 말이 되느냐? 이게 부동산 시장 안정에 기여를 한다. 말 같지도 않은 소리예요. 착한 임대인 저거 안 해도 임대차 삼 법만 제대로 정착하면 문제가 없다. 그리고요, 지금은 착한 임대인 안 해도 전세가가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착한 임대인 안 하고 싶은 사람들도 착한 임대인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들에게 다 혜택을 주겠다는 거예요. 불로소득을 장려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주택수 대신 가액. 다주택자에게 혜택이 집중이 되죠. 다주택자들은 본인이 살지 않는 집에 대해서 똑같이 세금을 내겠다. 근로소득이랑. 이런 부분을 봤을 때 불로소득을 장려하는 게 올바른 정책이에요. 지금 막 당장 양도세를 억제하니까 지금 매물이 줍니다. 양도세 중과를 한 백 년 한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안 팔까요? 그러니까 다음 정부 때 우리가 이거 부동산으로 유도해가지고 노무현 때처럼 문재인을 부동산 심판해서 규제를 완화하게 되면은 그때 팔면 되지. 굉장히 쉬운 일이에요. 일관성이 없으니까 아, 저때 폭등했으니까 저때 규제를 했기 때문에 폭등을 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결론이 나오는 거다. 당시에 세계적인 부동산 시장을 봐봐라. 그리고 세계적인 부동산 시장에서 문재인 정부 같은 경우는 오히려 역으로 세계적으로 가계부채 억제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가계부채 띄워가지고 그거를 갑자기 탄핵당해서 넘겨받았어요. 제일 먼저 그래서 손본 게 뭐예요? 엘티브이 억제부터 들어간 거잖아요. 그리고 억제 들어가면서 구일삼 때부터 잡힌 거고, 대출을 억제하면서 잡힌 거잖아요. 종부세나 뭐 이런 것도 영향이 있지만. 그러면서 금리까지 올라가니까 경제 상황을 봐야 되는데 그냥 이 정책 때 규제했으니까 올랐다. 올랐으니까 규제를 하는 거지. 오르니까 규제를 하는 거고 떨어지니까 완화를 하는 거예요. 다만 적어도 이명박 때 같은 경우는 엄청 떨어진 다음에 완화를 했다면 지금은 떨어지기 전부터 취임하자마자 완화를 한 거부터가 문제다. 떨어지고 나서 아, 이게 폭이 좀 거세다 싶을 때 그걸 완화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 조금씩 규제를 완화 들어가는 건 괜찮다. 그런데 그런 상황이 아니잖아요, 지금은. 그렇다고 집값이 잡힐 수 있어요? 어느 쪽이 정상화예요, 그럼? 징벌적 과세라고 하는데 저게 원래 정상화예요. 우리나라는 전세 제도라는 문제 때문에 갭투기가 많이 들어가서 시세 차익을 많이 노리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외국과는 달리 징벌적 과세가 들어가야 된다. 외국은요, 월세이기 때문에 수익률에 따라서 결정되기 때문에 저런 식으로 처음부터 시세 차익을 노리고 들어가는 게 아니다. 물론 시세 차익도 영향이 있지만 기본적으로 그 시세 차익은 수익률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 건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요, 수익률 무시하고 전세가 올려가지고 어떻게든 올리려고 하잖아요. 그리고 이쪽은요, 이걸 정상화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게 정상화예요? 정상이 됐던 걸 다시 비정상으로 돌리는 거지. 부동산 규제 노태우 때 규제 열심히 했는데 그거 왜 다 완화됐어요? 아이엠에프 때문에 완화했다가 다시 폭등하기 시작하니까 규제를 한 거고, 그런데 글로벌 금융위기 때문에 완화했다. 그렇다 칩시다. 그런데 세계적으로 가계대출의 위험에 대해서 바젤 협약까지 나왔고, 그런 상황에서 완화한 것을 규제하니까 디에스알 풀어라 이딴 이야기나 하고 있고, 얼마나 경제에 대해서 무지한 거냐. 임대차 삼 법의 효능은 지금 나오고 있죠. 왜 떨어질까요? 금리 오른 것만 영향이 있을까요? 언제부터 급격히 떨어져요? 이들이 좋아하는 팔월 전세대란. 왜? 이제 매물이 많이 풀리니까. 잘 생각해보세요. 문정부 때 규제를 열심히 해도요, 언제 잠깐 잡혔어요? 금리 올릴 때. 그리고 언제 지금 다시 잡히고 있어요? 금리 올라가니까. 육일구부터 팔이 뭐 그나마 효과 본 게 구일삼이었죠? 그 다음에 십이, 십육, 십이, 십육 하고서 코로나 터지니까 경제 안 좋아지니까 조금 더 집값이 잡히려다가 금리 확 낮추니까 다시 올라갔죠? 여기죠, 십이, 십육. 그럼 이사 대책 이런 거 써봤자 돼요? 공급 문제라는 인간들은 다 거짓말쟁이들이다. 어때요? 하락 추세로 바뀌었어요. 열심히 완화하고 있는데 완화책 때문에 하락이 되고 있는 거다 라고 말하는 인간들은 믿거하세요. 믿거. 결론! 부양책은 쓰고 있는데 문제는요, 집값 하락은 막을 수가 없죠. 그러니까 양쪽에서 욕먹고 지금 진퇴양난이긴 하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요렇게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집값이 하락하는 상황에서 부양책을 쓰면서 빠져나갈 길을 만들어주고 있는 거죠. 집값이 떨어지더라도 이들이 급매로 팔더라도 수익은 남기고 갈 수 있도록. 하지만 결국에는 요거 막을 수 없다. 앞으로 계속 금리가 인상하는 동안에는 문제가 없죠. 그러면은 지금 많은 사람들이 그 희망을 가지고 있어요. 금리 인하하면 오를 거다. 이번에 코로나 때도 그러지 않았냐. 미중 무역전쟁 터지고 나서 그때도 그러지 않았냐. 그때는 심리가 다 죽기 전이고, 예전에 금리 인하했을 때도 망했을 때가 있죠. 언제? 글로벌 금융위기 때. 그런데 지금 모든 지표가 그 이상이다. 금리 인하하면 다시 오를 것 같아요. 그쯤 되면 경제 개박살 나 있는 거다. 미국이랑 금리 차이가 벌써 이렇게 벌어졌는데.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